최근에 아주 이례적인 정부 정책 보고회가 열려서 화제가 됐는데요. 이게 그냥 정책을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. 대통령의 새로운 통치 스타일이랄까요? 그게 현실이랑 딱 부딪히는 그 순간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줬거든요. 오늘 바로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회의가 시작됐는데 좀 특이했어요. 보통 생각하는 정책 발표 이런 순서가 아니었거든요. 대통령이 먼저 마이크를 잡고 앞으로 내 정부는 이런 원칙으로 간다. 딱 선언부터 하고 시작한 겁니다. 아주 타협의 여지가 없는 그런 원칙이었죠.
바로 이 말이었습니다. 술자리 잡담과 국정 운영은 다릅니다. 행정에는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. 와, 이 한마디가 회의 전체 분위기를 그냥 확 휘어잡았다고 해요. 앞으로 공직사회에서 그 어떤 거짓말이나 변명 절대 용납 안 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였죠. 국가를 운영한다는 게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 다시 한번 딱 못을 박은 겁니다.
그래서 나온 지침이 이겁니다. 이건 뭐 그냥 지시가 아니라 아예 공직사회의 문화를 뿌리부터 바꾸라는 선언에 가까웠어요. 보고할 때 거짓말이나 오해할 만한 거 절대 안 되고 대체로니 주로니 이런 애매한 말 쓰지 말라는 거예요. 자기 역할은 자기가 온전히 책임지고 무엇보다 국민의 집단지성 앞에서 답해야 한다. 행정은 정치하는 곳이 아니다. 굉장히 구체적이고 단호하죠?
자, 그럼 이 거짓 없는 행정이라는 철학, 말은 좋은데 구체적인 정책으로는 대체 어떻게 나타날까요? 그 첫 번째 답을 바로 산업부의 발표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아주 거대한 경제 청사진을 들고 나왔거든요. 산업부 계획은 크게 세 가지였어요. 첫째, 지역 성장에 그냥 올인하겠다. 첨단산업 극, 신산업 특, 이렇게 이름 붙인 경제구역을 5개, 3개 만들어서 수도권 말고 다른 지역을 확 살리겠다는 거고요. 둘째는 AI 대전환. 우리나라 제조업 전체에 AI를 싹 다 도입하는 맥스 얼라이언스라는 걸 출범시킨대요. 마지막으로 무역 전략도 바꿉니다. 이제 지키는 걸 넘어서 더 공격적으로 국익을 확장해 나가겠다는 거죠.
그런데 이렇게 야심찬 계획들 사이에서 사람들 귀를 정말 번쩍 뜨이게 한 게 있었어요. 바로 이 숫자, 30%를 줄이겠다는 아주 파격적인 약속이었습니다. 대체 뭘 30%나 줄인다는 걸까요? 바로 가짜 일이었습니다. 이 단어가 좀 재밌죠? 산업부 장관이 직접 쓴 말인데 말 그대로 가짜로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그냥 보여주기식 행사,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서류 작업, 쓸데없이 내부 보고만 계속하는 거. 이런 식으로 국가나 국민한테 실질적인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일들을 싹 걷어내겠다는 겁니다. 무려 30%나 말이죠. 그렇게 해서 확보한 시간과 에너지로 공무원들이 진짜 중요한 일에 집중하게 만들겠다, 이런 구상입니다.
자, 이렇게 큰 그림의 산업 계획이 나오고 이제 시선은 우리 경제의 실핏줄, 그러니까 중소기업이랑 스타트업으로 옮겨갔습니다.
이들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, 여기에 대한 새로운 전략이 발표됐죠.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지원 방식을 완전히 뜯어고치겠다는 거였어요. 표를 보시면 옛날에는 지원 프로그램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너무 복잡했잖아요. 이걸 원스톱 플랫폼 하나로 통합하고요. 서류 작업도 너무 많았는데 이걸 50%까지 줄이는 게 목표래요. 그리고 늘 수도권 위주로 지원이 쏠렸는데 이젠 지역 기업에 돈도 더 많이 주고 우선적으로 돕겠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복잡한 관료주의 시스템 대신에 진짜 창업가들 입장에서 편하게 필요한 도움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거죠.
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었어요. 아예 혁신의 엔진을 돌리겠다는 건데요. 매년 1,000명의 새로운 창업가를 찾아내는 전국 규모의 스타트업 오디션을 열고요. 정부가 먼저 나서서 스타트업의 혁신적인 제품을 사주는 첫 번째 구매자가 되겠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방에도 벤처 투자가 골고루 퍼지도록 지역 펀드를 만들고 그 지역만의 특색을 살려서 사업하는 로컬 크리에이터들도 팍팍 밀어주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싹을 틔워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클 때까지 그전 과정을 돕는 하나의 완성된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아주 큰 그림입니다.
자, 그런데요. 바로 이 지점에서 회의 분위기가 완전히 180도 바뀝니다. 지금까지는 잘 준비된 계획 발표였잖아요. 근데 이게 끝나자마자 갑자기 실시간 압박 면접 같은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. 대통령이 직접 공기업 기관장들을 콕 집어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기 시작한 겁니다.
회의장의 긴장감의 최고조에 달한 건 바로 이 질문 때문이었습니다. 대왕고래 프로젝트 아시죠? 동해에서 석유가 나올 수 있다고 해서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는 바로 그 사업. 이 프로젝트의 주무기관인 한국석유공사를 향해서 질문이 날아간 거죠.
석유공사 대표가 생산 비용이 얼마냐는 질문에 좀 애매하게 답변을 하니까 대통령이 바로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. 그 계산도 안 해봤다고요? 말이 안 되잖아요. 와, 그냥 핵심을 바로 찌른 거죠. 수조 원이 들어갈지도 모르는 프로젝트인데 가장 기본적인 비용 분석조차 안 되어 있다는 게 말이 되냐는 질책이었습니다.
그리고 이 숫자들이 문제의 핵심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. 석유공사가 1조 원 이익을 냈다고 주장하는데 재무 상태를 뜯어보니까 총자산이 20조 원인데 총부채는 21조 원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진 재산보다 빚이 더 많다는 뜻입니다. 이걸 전문 용어로 자본 잠식 상태라고 하죠. 심지어 1년에 이자로만 6,300억 원이 나가요. 대통령이 바로 이 모순을 지적한 겁니다. 겉으로는 돈 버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빚 때문에 회사가 망가지고 있다는 걸 공개적으로 드러낸 거죠.
결국 이 질의응답은 겉으로 좋아 보이게 포장한 보고서와 실제 회사의 어려운 재무 상황 사이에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준 장면이었어요. 회의 시작할 때 말했던 그 거짓 없는 행정 원칙이 바로 이런 거다, 실시간으로 보여준 셈이죠.
이제 겉만 번지르르한 성과는 절대 안 통한다는 걸 모두에게 확실히 보여준 겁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상황이 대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? 이건 그냥 정책 몇 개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 국가를 이렇게 운영하겠다. 그 방식 자체의 근본적인 변화를 알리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이었던 거죠.
결론적으로 이 회의는요, 단순한 보고회가 아니라 새로운 통치 철학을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시연회 같았어요. 급진적일 정도로 투명하게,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책임을 묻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여준 거죠. 모든 과정을 대중 앞에 공개함으로써 이제 모든 공직자는 결과뿐만 아니라 그 과정의 정직함까지도 전부 책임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아주 분명하게 던진 겁니다. 결국 모든 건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. 이 회의는 분명 새로운 책임의 문화를 요구하는 강력한 신호였어요. 하지만 이 비전이, 이 강력한 리더십이 수십 년 동안 굳어질 대로 굳어진 관료주의라는 거대한 관성을 정말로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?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.